안녕. 오늘 손기정 하프마라톤 갔어. 출발해서 버스 타고 갔어 우리 오늘. 야, 도착해서 열심히 사진도 찍었어. 그리고 있잖아, 출발 할 거야 이제.
있겠습니다. 중간중간 입간판이 설치되어 있으니 입간판을 확인하셔서.
야, 거, 저기 엘지스위스 치어리더리야 한번 찍고. 야, 출발하는데 사람이 이렇게 많아갖고 힘들어. 야, 여기에 클럽 노래 나와서 나는 즐기러 간 거니까 열심히 춤도 췄어. 봐봐. 음. 난 즐기러 갔으니까. 그리고 여기는 화이팅! 이런 것도 있어. 소리 질러. 짱이지. 이런 것 때문에 더 힘이 나.
야, 오 킬로미터.
열심히 뛰었어.
아, 바나.
근데 왜 이렇게 힘들어?
야, 우리 바나. 아빠 바나니요.
아이고, 죽겠네.
바나. 아, 십오 킬로미터.
아유.
십오 킬로미터. 아, 힘들어.
나 더웠어. 그리고 날씨도.
터졌어요. 아, 터졌어.
아, 터져갖고 죽는 줄 알았어.
아, 힘들어. 힘들어.
어, 들어왔지? 하여튼 친구들 나 완주했어. 고생했지? 우리 친구들 응원 한마디씩 해줘. 아, 그리고 있잖아, 예수님도 만났어. 나 천국 갈 건가 봐.
예수님! 할렐루야! 아멘! 남양 간장보달.
하여튼 친구들 안녕.
집에 갈게요. 안녕.